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공산당척결TV 나공실입니다. 이번에도 서울구치소에서 여러분들께 보내주신 고난극복TV 이형석 전도사님의 편지를 읽어드리겠습니다. 사랑하는 애국자 분들께, 갈수록 찌짜오민과 민주당은 한미관계를 무너뜨리고 점점 북중러의 눈치를 보면서 굴종 외교와 거짓 언론으로 가리려고만 하지만 갈수록 드러나는 그들의 악행과 오만 그리고 무능은 점점 더 솟구쳐 올라서 이곳 감방에서도 탄식하며 잘못된 지도자를 선택했음에 후회하는 눈치입니다. 진짜로 멀지 않은 것 같다는 생각이 하루가 갈수록 확신이 들고 있습니다. 어제 9월 26일 금요일에는 남부구치소 2동 독방 2하 2방에서 사수하던 형제로부터 편지가 왔습니다. 남부교도소로 이송간 뒤에도 사소로 출역하면서 잘 지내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그분은 10월 27일에 만기 출소랍니다. 그래서 오늘 9월 27일에 제가 답장을 썼고 내일 편지를 내면 화요일쯤 도착할 겁니다. 남부에서 제게 알게 모르게 친절과 이런저런 선행을 베풀어서 꼭 내가 은혜를 갚아야겠다고 생각하고 연락처를 쪽지로 간단한 내용을 적어서 보냈는데 저에게 매우 감사한 마음이었는지 편지에도 진심을 담아서 보냈더라고요. 그래서 그분을 전도하기 위해서 제 방에서도 매주 주일 예배를 드리면서 너무 잘 지낸다는 소식을 적고 화평의 소식을 전하며 앞날을 위해 기도할 것을 약속하고 직접적으로 도울 수 있는 일이 있다면 돕겠다 했습니다. 이외에도 김나라 사랑님 구독자 편지도 와서 감사와 위로가 되었습니다. 지난 9월 22일 월요일에는 9월 19일, 20일 이틀간의 영치금 보내신 분들이 30명가량 되었습니다. 평소보다 3배 이상의 숫자를 보내주셨더라고요. 제가 그동안 주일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기도하고 방분들에게 선행을 뿌린 결과였는지 몰라도 뿌린 뒤에 거둔다는 진리의 말씀이 적용되듯이 많은 분들께서 제게 전도할 수 있도록 많은 응원을 해주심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서울구치소는 영치금 영수증이 1만원 미만은 영수증이 거의 안 나오고 있어서 영수증 금액보다 좀 더 많은 액수가 들어오지만 누군지 모르는 경우가 많습니다. 남부 때보다 누락되는 영수증이 많습니다. 그래서 지난달 영치금 입금 내역을 정보공개 청구해서 조회한 결과는 제가 몰랐던 분들이 더욱 많았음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나중에 출소하면 꼭 감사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은 9월 27일 내일 주일 예배를 은혜 가운데 드릴 수 있도록 더욱 열심히 준비할 것입니다.
이 편지는 내일 예배 후에도 이어서 쓰고 주일 낮 3시 30분쯤에 보낼 생각입니다. 독방 때보단 영적 훈련에 집중하기 힘든 환경이라서 조금은 영이 무딜 때도 있기에 다시금 맘을 잡고 더욱 긴장해서 묵상과 기도에 집중하려고 합니다. 다음 주부터는 추석 연휴 일주 연속으로 거실에 갇혀서 답답한 시간이 예상되기에 그동안 읽지 못했던 7대 명절의 축복 상하권을 몰아서 읽을 생각입니다. 담장을 넘는 크리스찬이라는 도서를 아버지께서 보내주셔서 그 책을 절반 정도 읽었는데 교회의 부흥을 위한 목회 방식과 성도들의 할 일을 기록한 책입니다. J.D. 그리어 목사님인데 미국 서부 서밋 교회 담임 목사님이십니다. 목사는 성도들에게 사역을 하는 복음 전하는 방법을 훈련시키고 보내는 사역을 중요시하는 그런 내용의 책입니다. 주님께서도 12 제자들에게도 제자 삼아서 세상 모든 지역에 보내서 복음의 확장 사역을 명령하셨기에 저희 또한 주어진 자리에서 모두가 사역자가 되어야 함을 절실히 느끼고 실천해야겠습니다. 9월 27일 낮 3시 30분 잠시 멈춤. 오늘은 9월 28일 주일 오전 예배를 방에서 드리고 다시 펜을 듭니다. 누가복음 18장 1에서 8절 과부와 불의한 재판장의 비유에 대해서 전했습니다. 지난주 드렸던 찬양 하나님은 실수하지 않으신다네, 전능하신 나의 주 하나님은, 그리고 추가로 490장 주여 지난밤 내 꿈에 이렇게 세 곡을 불렀습니다. 어떤 도시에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을 무시하는 재판장에게 한 과부가 자주 그에게 자신의 억울함을 풀기 위해서 재판장이 괴롭기까지 할 정도로 찾아가서 결국 불의한 재판장은 후에도 자주 번거롭고 괴롭힐 정도로 과부가 찾아올 것을 예상하고 소원을 들어주게 됩니다. 하물며 하나님께서 밤낮 부르짖는 주의 자녀들의 원한을 풀어주시지 않겠습니까? 속히 풀어주신다고 말씀하신 내용을 가지고 설교를 했습니다. 선고와 항소심 재판을 앞둔 수감자분들께 낙심하지 말고 믿음으로 간절히 부르짖어 기도할 것을 말씀드렸습니다. 의심하거나 흔들리지 않는 믿음의 기도가 응답이 오는 기도라고 말씀드리면서 꾸준히 기도와 묵상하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에 중도 하차하면 안 된다 했습니다. 오직 믿음으로 구하고 조금도 의심하지 말라. 의심하는 자는 마치 바람에 밀려 요동하는 바다 물결 같으니 이런 사람은 무엇이든지 주께 얻기를 생각하지 말라. 두 마음을 품어 모든 일에 정함이 없는 자로다. 야고보서 1장 6에서 8절 말씀. 예배를 지난주 설교를 간단히 복기하고 마친 후에 각자가 자신의 지난 날들을 나누고 교제하며 분위기가 좋았습니다.
그런데 점심 식사를 마칠 무렵엔 밥 먹고 밥그릇을 휴지로 안 닦아서 준다면서 툴툴거리는 분이 계셔서 갑자기 두 사람이 잠시 말다툼을 하고 끝났습니다. 사탄은 잠시의 틈을 노리고 다투게 만들어서 예배의 은혜를 금방 잊게 만들려고 수시로 공격합니다. 다행히도 다같이 차를 마시면서 원래대로 좋은 환경이 되었습니다. 이 예배의 행복이 언제까지 지속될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저는 맥이 끊기지 않도록 계속 기도하며 솔선수범하겠습니다. 저를 제외하고는 대부분의 형제들은 TV만 켜지는 시간이 되면 거기에 온 신경을 뺏깁니다. 그래서 영의 양식을 잠시 먹을 것을 도로 뺏길까봐 걱정입니다. 한 주에 두 번 이상 예배를 드리고 싶은데 참여하지 않는 두 분이 계셔서 아직은 때가 아닌 듯합니다. 어쩌면 두 분은 다음 주 9월 29일에서 10월 2일 사이에 다른 곳으로 이송할 수도 있습니다. 연휴가 지나면 또다시 새로 오는 사람들과 적응하고 설득하는 노력도 필요할 겁니다. 한 주 동안 접견도 편지도 운동도 모든 것이 제한된 채로 보내야 하는데 6명이서 안 다투고 화평한 가운데 명절 연휴를 보낼 수 있도록 기도 부탁드립니다. 어제는 대전 정부청사 국가정보시스템 화재로 우체국 택배 예금 기타 서비스 먹통으로 종일 재난 사태 뉴스로 날리던데 이것도 짱꺼들이나 종북 세력의 공격이 아닌가 의심이 됩니다. 하루하루가 비상계엄 같은 나날을 찌쩌오밍 정부 때문에 겪고 있는데 국민들은 여전히 정신을 못 차리고 있을까요? 네팔 MZ 청년들처럼 더 큰 희생을 치러야 이놈의 공산정권이 무너질런지 참으로 한치 앞을 모르겠습니다. 물론 우리나라는 평화 시위를 통해서도 기독교인들만 하나로 뭉쳐서 외쳐준다면 거뜬히 종북 세력을 이길 수 있겠지요. 하나님께 더욱 이 나라와 교회를 위해서 한 마음으로 뭉쳐서 부르짖고 기도해야겠습니다. 다가오는 10월 3일이나 4일에는 대규모 집회가 이어지겠군요. 집회 소식은 10월 10일 이후에나 들을 수 있겠군요. 자유일보 신문을 넣어주신 이승경 전도사님 감사드립니다. 드디어 이곳은 자유일보를 등기로 받아볼 수 있어서 너무 기쁘고 감사했습니다. 앞으로도 잘 부탁드립니다. 연휴 후에 다시 소식 전하겠습니다. 감사드립니다. 강건하십시오. 오늘도 인내하고 연단받는 이형석 전도사 드림. 2025년 9월 28일 낮 2시경. 네, 감사합니다. 여기까지가 고난극복TV 이형석 전도사님의 편지였습니다. 이렇게 감옥에서도 수감자분들을 말씀으로 잘 이끄시고 그리고 사탄의 방해도 있지만 금세 또 안정을 되찾을 수 있도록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는 이형석 전도사님, 너무나도 하나님의 귀히 쓰시는 전도사님이라고 생각합니다.
어려움도 있고 또 앞으로 연휴도 갇혀 지내셔야 된다는 그런 불편함도 있지만 전도사님께서 이 수감 생활을 연휴에도 잘 견디시고 또 앞으로도 2심 재판을 잘 마무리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께서 많이 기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그곳에 갇혀 계시지만 이 바깥의 상황을 많이 걱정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정말 전도사님이 기도하시고 걱정하시는 그 이상으로 저희도 함께 애쓰고 힘쓰고 기도하여서 또 광화문에 모여서 우리가 함께 국민저항권으로 혁명을 성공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드립니다. 나는 공산당이 싫어요. 멸공 바로. 네, 지금부터 모바일 어플로 편지 쓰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구글 플레이 스토어를 들어가셔서 검색에 이지온 메일 검색을 하시면 어플이 나오는데 저는 설치를 이미 해놨습니다. 설치해서 이메일, 아이디, 비밀번호 등록하는 회원가입을 절차를 거친 후에 이렇게 편지 쓰기를 할 수 있는 화면이 나옵니다. 저는 어플을 들어갔고요. 편지 쓰기가 나오죠. 누릅니다. 그러면 이렇게 편지 양식들이 너무 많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색상을 원하는 걸 고르면 됩니다. 예를 들면은 달콤한 순간 뭐 이걸 쓰잖아요. 네, 편지 작성. 여기에 이제 가입한 이메일 주소를 씁니다. 그리고 비밀번호도 가입한 것을 입력을 하죠. 그럼 로그인이 되어서 편지를 쓸 수 있는 편지 양식이 나오는데 한번 클릭합니다. 그리고 OK를 누른 다음에 글꼴은 글 스타일을 바꿀 수 있어요. 이렇게 뭐 선택을 해줍니다. 글꼴 선택하시고 글꼴 변경 누르면 선택이 되죠. 그리고 글씨 크기 보통으로 해주시고, 자, 이제 하단에 보류 버튼을 눌러서 잠깐 나옵니다. 그러면은 메모지에다가 저장해 놓은 편지, 예를 들어서 이걸 쓴다고 해보세요. 그러면은 길게 눌러서 복사, 원하시는 범위만큼 복사를 해요. 복사 누른 다음에 나와요. 보류 버튼 눌러서 나온 다음에 다시 이지온 메일 열어둔 대기창에 들어가셔서 한번 누르고 길게 누르면 붙여넣기. 이렇게 하면은 예를 들면 이런 식으로 해서 편지 작성 완료. 자, 그리고 편지를 많이 쓰면은 이제 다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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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페이지로 넘어가겠죠? 그러면 작성 완료 이렇게 하시고 OK 누르신 다음에 다음 단계 그러면 여기다가 이제 사진도 추가할 수 있습니다. 휴대폰 어플 안에 있는. 그럼 없으면 다음 단계로 넘어가셔서 뭐 일반 우편이 있고 빠른 등기가 있는데 빨리 보내야 되는 경우에는 1일 특급으로 보내기도 하시면 되고 다음 단계 넘어갑니다. 그리고 이제 받는 사람 있죠? 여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주소지를 써야 되는 경우 있죠. 도로명으로 쓰면 더 쉽습니다. 자, 안양 판교로 143 이렇게 쓴다고 합시다. 네, 이렇게 나오죠. 도로명을 누르시고 구체적인 나머지 주소. 자, 그러면 8 3 3 4 3 7 0 입력을 해줍니다. 나머지 번호를. 다음에 또 저장을 하기 위해서는 저장을 누르시고 방법을 1일 특급으로 보낸다고 했을 때 다음 단계. 그러면 편지 발송. 또 이렇게 결제 방법이 나오죠. 뭐 필수를 누르신 다음에 예를 들면 신용카드로 하고 싶다. 그러면 신용카드로 하시고 카카오페이로 하시면 카카오페이로 하시면 되고 해서 결제 발송 선택을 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이용약관을 전체 동의하시고 결제하시려고 하는 수단을 저 같으면은 농협 NH페이로 해서 이제 결제를 누르면은 결제 비밀번호 누르고 마지막으로 결제가 되는 겁니다. 네, 이렇게 해서 편지를 보내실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면 저 같은 경우에는 보냈다고 하는 그런 편지가 이렇게 나오죠. 그러면 발송이 된 것입니다.